안녕하십니까. 복잡하게 엉킨 매듭을 풀어 가치를 찾아내는 공인중개사이자 부동산권리분석사 대표 이지욱입니다. 혹시 등기부등본에는 분명 내 이름이 적혀 있는데 정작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부동산 때문에 밤잠 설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팔려고 내놓아도 문의조차 없고 가지고 있자니 매년 꼬박꼬박 나오는 세금 고지서에 한숨만 깊어지는 바로 그 부동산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부동산을 골칫덩어리나 애물단지라고 부르십니다. 하지만 제 눈에는 다르게 보입니다. 그것은 골칫덩어리가 아니라 특수 잠금장치가 걸린 금고입니다. 금고 안에는 분명 값진 보물이 들어있는데 아무나 열 수 없는 복잡한 잠금장치 때문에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저는 바로 그 특수 잠금장치를 해제하는 마스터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부동산 금고에는 어떤 잠금장치가 걸려 있을까요? 제가 몇 가지 대표적인 특수 잠금장치의 유형을 쉬운 비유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은 어디에 해당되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첫째, 길 없는 섬과 같은 맹지입니다. 주변이 모두 다른 사람의 땅으로 둘러싸여 있어 도로와 연결된 길이 없는 땅입니다. 비유하자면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아름다운 무인도와 같습니다. 풍경도 좋고 가치도 높을 잠재력이 충분하지만 섬으로 들어갈 배나 다리가 없으니 아무도 그 가치를 알아주지 않고 개발은커녕 활용조차 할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인 것이죠. 둘째, 주인이 너무 많은 자동차, 바로 공유지분입니다. 하나의 부동산을 여러 사람이 지분으로 나누어 소유한 경우입니다. 이것은 마치 운전대는 하나인데 운전석에 여러 사람이 같이 앉아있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각자 가고 싶은 방향이 달라 페달과 핸들을 서로 다른 쪽으로 움직이니 차는 결국 시동만 걸린 채 조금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 멈춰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셋째, 내 집에 낯선 자물쇠가 걸린 경우 유치권입니다. 분명 내 소유의 부동산인데 이전 소유자와의 채무 관계를 주장하는 누군가가 건물을 점유하고 내어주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는 내 돈 주고 산 내 옷을 옷장에 넣어뒀는데 다른 사람이 그 옷장 문에 자물쇠를 걸어 잠그고 열쇠를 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내 옷임이 분명한데 입을 수도 없고 팔 수도 없는 황당한 처지인 것이죠. 넷째, 내 밭에 뿌리 내린 남의 집 나무 법정지상권과 분묘기지권입니다. 큰맘 먹고 매입한 내 땅 위에 내 소유가 아닌 낡은 건물이나 조상의 묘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들은 법적으로 그 자리에 있을 권리를 보호받는 아주 깊고 튼튼한 뿌리를 내린 나무와 같습니다. 내가 땅 주인이라 해서 함부로 베어낼 수가 없습니다. 비옥한 밭 전체를 갈아엎어 새로운 농사를 지어야 하는데 밭 한가운데에 옮길 수 없는 거대한 나무가 버티고 서 있어 농사 계획 전체가 틀어져 버린 상황입니다. 이 외에도 보증금을 떠안아야 할 수도 있는 선순위 임차인 등 다양한 종류의 잠금장치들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꽁꽁 묶어두고 있습니다. 저는 그 잠금장치를 여는 마스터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잡한 잠금장치들은 어설픈 지식으로 건드리거나 힘으로 풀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자물쇠는 더 단단히 잠기고 금고의 가치마저 훼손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단순한 중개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이 어떤 종류의 잠금장치로 얼마나 복잡하게 잠겨 있는지 서류와 현황을 통해 정밀하게 진단합니다. 그리고 그 잠금장치의 구조와 원리를 완벽하게 분석하여 오직 그 금고만을 열 수 있는 맞춤형 마스터키를 찾아냅니다. 물론 그 마스터키를 어떻게 제작하고 어떤 방식으로 잠금장치를 해제하는지는 저의 경험과 노하우가 집약된 핵심 영업 비밀입니다. 이는 법률, 협상, 심리가 복합된 부동산 종합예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비용으로 잠자던 가치를 깨워드리겠습니다. 아마 가장 망설여지는 부분이 비용일 것입니다. 전문가에게 맡기면 비싸지 않을까? 당연히 하실 수 있는 걱정입니다. 부동산의 부자도 모르는 변호사에게 맡기거나 어설픈 비전문가에게 맡길 경우 일이 더 어렵게 꼬이거나 시간과 비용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권리 분석은 공인중개사이자 부동산 권리 분석사인 제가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제안드립니다. 다른 곳에도 충분히 알아보신 후 제가 제시하는 비용과 비교해 보십시오. 결코 고객에게 부담을 드리는 과도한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의 목표는 일회성 수익이 아니라 여러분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드림으로써 신뢰를 얻고 평생의 부동산 파트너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제안드리는 컨설팅 비용은 단순한 소모 비용이 아닙니다. 매년 내야 했던 세금, 시간이 흐를수록 하락하는 자산 가치, 그리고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여러분의 마음고생을 멈추게 하는 가장 확실하고 합리적인 투자입니다. 멈춰버린 수억 원짜리 금고를 여는데 들어가는 최소한의 열쇠 제작 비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혼자 고민하며 시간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전문가에게 정확한 진단을 받고 내 자산의 잠재 가치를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 무엇인지 확인해 볼 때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지금 바로 내 부동산 가치 진단 상담을 신청하십시오. 문자로 신청 주실 때 성함, 해당 부동산 물건 주소 및 기타 참조할 내용을 간략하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골칫덩어리가 어떻게 보물로 바뀔 수 있는지 그 놀라운 변화의 시작을 제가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